아마 세계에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아, 여기에 그 내용들은 내가 이 시간에 시간이 한정되기 때문에 다 충분히 설명드릴 수는 없고, 여기 여러분 팜플렛을 보면은 어, 어느 정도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철저한 신앙교육을 백그라운드로 해서 국제교육을 하는, 그래서 양질의 교육을 하는 그런 학교다. 그래서 세계에 에, 에, 나아가서 여러 요소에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인재를 양성하고자 그런 세워진 학교입니다. 그러므로 어, 여러분 설명을 잘 들으시고 여러분의 자녀들을 맡겨주시면 정말 기도하면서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큰 꿈을 심고 잘 교육을 해서 앞으로 이 세계를 또 어, 리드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로 양성하는 데 우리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설명을 들어주시고 여러분의 자녀들을 믿고 맡겨주시면 기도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어, 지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교감 선생님 나오셔서 그 다음 설명을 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로 네, 우리 교장님 맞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교장 선생님 말씀 드리니까.